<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로 십팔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적지 않은 충격을 줍니다. 그 이유는 바로 전장 발람의 이야기에서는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즉 이스라엘을 향한 축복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이십오 장은 이스라엘의 국가적 배교, 죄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성경 전체에 하나님의 밝은 계시와 바로 이어서 어두운 인간의 불순종, 즉 죄의 사건을 다루는 병치적 구조를 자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이야기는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으러 갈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 아래에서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우상 숭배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두 가지 예를 더 찾아본다면 하나님은 다윗과 신실한 언약을 맺었지만 다윗은 그 이후에 밧세바 사건, 즉 간음과 청부 살인 사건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가지는 아론이 대제사장 위임식을 갖고 나서 바로 이어서 그의 두 아들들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사건을 우리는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런 충격적인 병치 구조를 왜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일까요? 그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경이로운 은혜를 깨닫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축복이 항상 무조건적이 아님을 드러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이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의 죄를 절대로 가볍게 여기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 내 삶에 있는 심각한 죄들을 발견하시고 즉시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 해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의 국가적인 배교 사건입니다. 두 번째는 비느하스라는 사람의 중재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미디안을 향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이스라엘의 국가적인 배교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일 절서부터 오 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 브올 우상신을 섬기며 그들의 성정 창녀와 음행하는 범죄를 하나님 앞에 범하게 됩니다. 일 절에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을 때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것은 성관계를 말합니다. 바로 전장까지 하나님의 변함없는 축복의 뜻을 살펴봤지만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드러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 주술사 발람이 이스라엘에게 어떤 축복을 해주었는지 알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것은 동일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산 아래에서 황금 송아지를 만들며 우상 숭배를 하고 있을 때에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고 있다라는 것을 모르는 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중에 이 두 사건을 다 알게 됩니다. 그럴 때 이들은 얼마나 하나님께 죄송하고 하나님의 신실함을 깨달아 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더한 한 가지 반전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첫 번째 부분의 배후에는 발람 선지자가 주동한 것임을 민수기 삼십일 장 십육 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십육 절입니다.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발람 선지자는 결국 발락 왕의 편에 서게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으로 이스라엘을 저주하지는 못했지만 그는 인간적 계략을 발락 왕에게 알려준 것입니다. 변함없는 발락 왕의 끈질긴 악도 대단하지만 발람의 변질 또한 우리들에게 적지 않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결국 하나님의 심판으로 모압과의 전쟁 속에 죽게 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 삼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 브올에게 가담했다라고 성경은 표현하며 기록합니다. 무엇에 가담했을까요? 이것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바알 브올을 예배하는 모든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하나님은 진노하시며 사 절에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백성의 수령, 즉 장로나 리더들을 다 잡아 목매어 죽이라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가혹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영적인 죽음보다 육체적인 죽음을 더 심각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정반대이십니다. 육체적인 죽음보다 영적인 죽음을 더 심각하게 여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는 심각한 질병을 심판으로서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수령들을, 리더들을 처단하도록 명령하십니다. 하지만 오 절에 모세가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수령들을 처단했다라는 표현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모세는 바알브올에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라고 명령을 합니다. 이것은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비록 수령이라는 단어는 없지만 실질적으로 수령들을 처단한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모세가 수령들의 권력으로 인하여 쉽게 그들을 죽일 수 없었던 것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두 번째인 모세의 불순종으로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수령들을 처단하면 그러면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에서 떠나간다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진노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 됨을 구 절에서 기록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이스라엘의 국가적 배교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육 절서부터 십오 절까지 비느하스의 중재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육 절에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 모여 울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스라엘 진영에는 사람들이 염병으로 인하여 계속 죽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 가문 중에 시므온 가문 중 한 리더가 진영 밖도 아니고 진영 안에 우상 숭배를 하기 위해 미디안 한 여인을 데리고 장막에 들어가 음행을 저지릅니다. 그때 제사장 아론의 증손자 비느하스가 이것을 발견하고 손에 창을 들고 팔 절에 보시면 그 막사에 들어가 그들이 음행을 저지르는 과정 속에서 그 남자와 여자를 창으로 제거합니다. 이 부분은 너무 가혹하거나 잔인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누구도 그에게 그들을 창으로 제거하라는 명령을 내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비느하스가 스스로 결단하여 한 행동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행동을 거룩한 분노로 보십니다. 왜냐하면 그의 이런 결단으로 염병이 멈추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노를 멈추신 것입니다. 하지만 구 절에 이미 염병으로 지금까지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 됨을 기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비느하스의 분노를 거룩한 분노로 인정해 주시며 십일 절서부터 십삼 절까지 비느하스의 후손들에게는 영원한 제사장 직분을 약속해 주십니다. 특별히 비느하스의 행동을 치하하실 때는 질투심이라는 단어를 네 번 강조하게 됩니다. 이것은 두 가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 되심을 드러냅니다.
질투하지 않으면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두 번째, 비느하스의 분노는 거룩한 분노가 됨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비느하스는 레위지파로서 그의 기본적인 임무는 성막을 지키는 것입니다. 비록 오늘 이 사건이 성막이 아닌 진영 안에서 일어난 사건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거하시는 진영 안에, 거룩해야 되는 그 진영 안에 미디안 여인과 우상 숭배의 성격을 띤 음행을 한다라는 것은 레위지파의 비느하스로서는 말이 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거룩한 분노로 그 둘을 처단하고 하나님은 십일 절에 그의 처단으로 이스라엘을 향한 진노가 멈추었음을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십사 절, 십오 절에 죄악을 저지른 남자의 이름과 함께 처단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을 성경은 기록합니다. 남자는 시므온 지파의 수령인 시므리이고 여자의 이름은 미디안 수르의 딸 고스비임을 기록합니다. 어찌 보면 이 두 사람의 죽음은 속죄제로 간주하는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또 다른 동물을 희생시키는 속죄 제사를 요구하시지 않으십니다. 이것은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희생이 반드시 따라옴을 드러냅니다. 이것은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님의 희생 또한 드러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비느하스의 중재입니다. 세 번째 부분은 미디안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십육 절서부터 십팔 절입니다. 이 일로 인하여 하나님은 미디안을 치라 명령하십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알고 가야 하는 것은 오늘 본문의 시작 부분은 모압의 여인들과의 음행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비느하스가 처단한 여자도 미디안 족속의 여인이고 하나님이 공격을 명령하신 족속 또한 미디안인들입니다. 미디안 사람들은 모압 사람들과 같은 지역에서 우상 숭배를 드리고 있었던 이동하는 집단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미디안을 치시는 이유는 십팔 절에 바알브올을 우상 숭배한 일과 이스라엘 진영 안에 들어와 음행한 고비스의 사건 때문임을 정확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 부분은 미디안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세 가지를 생각해 보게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축복이 무조건적이라는 것은 아님을 강조하십니다. 바로 전자까지는 발람의 이야기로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뜻을 이스라엘을 향한 축복을 드러내셨더라면 이십오 장에서는 그 축복의 대상인 이스라엘이 그들의 죄로 인해 심판받는 모습을 강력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를 매우 심각하게 여기신다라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장 화를 내신 부분은 이스라엘 성전을 뒤엎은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죄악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의 진노는 반드시 따라옵니다. 세 번째는 한 사람의 역할이 매우 중요함을 드러냅니다. 성막 지키는 일을 하는 레위인 비느하스는 하나님이 인정하신 거룩한 분노를 가진 자였습니다. 이 한 사람의 결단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멈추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한 분의 십자가의 죽음의 사건으로 모두에게 생명의 길이 열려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나의 감춰진 심각한 죄를 인지하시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그 죄를 해결해 나아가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삼백육십오 일 기도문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젊은 사람들과의 차이를 더 선명하게 느낍니다. 그러나 우리 시대의 약점들이 보완되며 생겨난 것일지 모릅니다. 나의 때와 비교해서 그들을 매도하지 말게 하소서. 에베소서 사 장 이 절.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아멘.